탑승.
다 이번엔 확실하게 명령을 이번엔 확 출동 준비 완료.
구조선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탑승. 말씀하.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기다리고 있...
뭐? 탑승 준비됐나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 다음은 누구? 이번엔 확실하겠지.
뭐라? 탑. 뭐, 탑.
출동 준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구, 뭐, 어,
이번엔 확실. 자, 이번엔 확실.
탑. 뭐라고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기다.
명, 말씀.
다음 출동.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탑, 탑승 준비.
다음 출동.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번엔 확. 다 이번엔 확실.
말씀하.
출동 준비 완료.
탑승 준비 됐나요? 뭐라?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뭐, 탑, 탑.
이번엔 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명령을 내리.
뭐, 탑승 준비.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명 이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뭘로 보십니까? 명령 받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 자, 다, 이, 다 기다리고 자, 다들 들었지?
뭐라고? 명령.
자, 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다, 다, 자, 다들 명령을 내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탑승 준비. 명령.
마음대로 다음은 누구니? 출, 다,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다, 다음은 누구니?
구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뭐라고요?
자, 출동 이번엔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탑승 준비. 연결했어요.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자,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자, 다음은 누구?
뭐, 명령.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이, 자, 출동. 자, 다, 이번엔 자, 기다리고 출동 준비 완료.
구 확인했.
다음은 누구니?
문제 없습니다.
자, 출동 이번 기다려. 명령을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명령 출동 기다리 명령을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자, 이번 기다리고 다음은 누구니?
탑 구조 경로
영타 이번 출 다음은 누구니?
뭐라고요? 항로기
기다리고 출동 자 기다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다 출동 다음은 누구?
탑승 준비. 말씀.
이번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다 다 자, 출동 준비 완료.
어
다음은 자, 다들
명 탑승 준비. 어디로 출동할까요?
자, 다들 들어. 이번 출 명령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어. 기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 이번엔 확실.
뭐 말씀하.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발합니다.
다음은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 출동 준비 완료.